스토어셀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millennialTV입니다. 오늘은 차별화 전략 가운데 하나인 사진 편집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많은 스토어셀러 여러분들이 위탁 판매 플랫폼 도매매 같은 곳에서 제공되는 이미지를 다운받아서 그대로 쓰실 거예요. 약 팔십 퍼센트의 스토어셀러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하실 겁니다. 그런데 그런 방법으로 사진을 올리시면은 여러분이 같은 상품군으로 카테고리가 묶여서 아이템 위너 경쟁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위탁 상품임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최저가 경쟁을 피하기 위해서 약간의 변형을 시켜주는 방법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 스마트 스토어와 쿠팡에 적용할 수 있는 최적화된 사진 편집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대중적으로 사진 편집에 많이 이용하는 프로그램이 포토샵이기 때문에 포토샵을 기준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샘플로 세 가지 상품을 받아봤는데요. 우선 이런 장갑, 그리고 이런 자동차 용품, 그 다음에 볼펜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렇게 세 가지 상품을 제가 샘플로 오늘 보여드릴 건데요. 자, 우선 볼펜을 먼저 보겠습니다. 우선 썸네일을 먼저 만들 거예요. 썸네일은 새로 만들기를 해서 사이즈가 천 픽셀에 천 픽셀입니다. 이렇게 폭과 높이, 가로와 세로를 무조건 천 픽셀로 맞춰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첫 번째로 이렇게 다운을 받아 보시면은, 어, 썸네일은 꼭 파일이 네 개씩 들어가 있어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갈수록 화질이 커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무조건 오른쪽 가장 큰 파일을 쓰시면 돼요. 자, 그럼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요 이미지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대부분 칠백육십, 뭐 팔백육십 이런 식으로 천 픽셀이 안 돼요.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파일은, 어, 옛날 기준에 맞춘 게 많다 보니까 천 픽셀 이하가 많습니다. 그렇게 된 파일을 그대로 쓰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에서 이 로직이나 알고리즘이 해상도가 안 좋은 사진 파일이라고 인식을 해요. 그럼 저품질이 되겠죠. 화질이 좋아야지 보는 고객 입장에서도 좋은 화질을 보는 게 좋기 때문에 무조건 천 픽셀은 기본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만약에 이 이미지를 아, 그대로 써도 괜찮겠다 하시면은 요 이미지 크기를 여기서 천 픽셀로 바꿔주시기만 해도 돼요. 하지만 저희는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이 이미지를 그대로 쓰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많은 셀러들이 이 기본으로 제공되는 이미지를 그대로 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똑같은 사진을 등록을 하신다면, 어, 자동으로 컴퓨터 알고리즘이 이 사진을 분석을 해서 똑같은 상품군으로 묶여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아이템 위너 경쟁을 피할 수가 없겠죠. 최저가 경쟁을 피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최소한 나름대로 사진을 편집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오늘 간단한 방법들을 몇 개 알려드릴게요. 일단 굉장히 안 좋은 케이스인데 요렇게 썸네일 메인 화면에 글씨가 들어가면 절대 안 돼요. 글씨가 들어간 걸 꼭 쓰고 싶다면은 뭐 두 번째 이후에 보조로 등록하는 썸네일 이미지가 좋아요. 대표 이미지에는 이렇게 글씨가 들어가면은 컴퓨터 알고리즘이 자동적으로 저품질로 분류를 해버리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글씨가 들어가는 거, 누가 봐도 이거 볼펜인 거 알잖아요. 굳이 보석 볼펜, 그리고 케이스 있는 거 누가 봐도 아는데, 사진만 봐도 아는데 굳이 이렇게 부연 설명을 넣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또 제일 안 좋은 건 뭐 글씨로 최저가, 뭐 무료 배송 이런 거 써 있는 거는 정말 최저품질 중에 저품질입니다. 그러니까 글씨가 있는 거는 무조건 삭제를 하셔야 돼요. 이걸 만약에 그대로 쓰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끌어내려서 이 화살표로 쭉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복사가 돼요. 자, 요거는 지워버리고, 자, 여기서 컨트롤 T 눌러서 사이즈만 이렇게 쭉 늘려도, 자, 요렇게만 돼도 아까 거보단 훨씬 나아졌죠. 볼펜 하나 보이고 이렇게 케이스 보이고 편집에 자신이 없다, 요 정도만 쓰셔도 됩니다. 이 썸네일 이미지와 함께 제공된 상세 이미지, 상세 이미지를 하나 불러와 볼게요. 자, 요걸 보시면은 쓸만한 이미지들이 많아요. 쭉 보시다 보면 뭐 요런 것도 괜찮고 요런 것도 괜찮네요. 되도록이면 이렇게 상세 페이지가 제공된 이미지 중에 뒷배경이 하얀 걸 찾는 게 가장 좋아요. 자, 그럼 일단 이 만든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나 할게요. 자, 샘플에 제이피지 이렇게 하나 저장을 하고, 두 번째로는 어, 그나마 상품이 가장 잘 보이는 사진이 요거 같네요. 이렇게 해서 이걸 쭉 내려다 주고, 자, 요 메인 사진 이쪽으로 가져올 거예요. 여기서 컨트롤 누르시고 이렇게 끌어당기면은 복사가 됩니다. 자, 됐죠? 그럼 다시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시고 컨트롤 T 이렇게 해서 쭉 이미지를 늘려줍니다. 지금 이렇게 가운데 정도에 오면 좋겠죠? 이렇게 맞춰주시고 여기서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고 이렇게 하셔서 컨트롤 delete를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하얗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기도 컨트롤 delete. 자, 이렇게 되면 그나마 훨씬 좀 많이 나아졌습니다. 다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자, 이런 식으로 한 세 개 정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서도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끌어오고, 자, 여기서도 컨트롤 T 사이즈 조절해 주시고, 자, 요거는 그대로 쓰면 좋겠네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 제이피지 메인 쓰리. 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기본으로 제공해준 이미지가 요거 한 장인데, 우리는 약간의 편집을 통해서 하나, 둘, 셋, 세 개를 만들었습니다. 가로 세로 천 픽셀 사이즈로 변형을 시켜서 이렇게 메인 사진을 세 개를 만들었어요. 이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드시는 사진을 썸네일 메인 사진으로 하시고 나머지를 보조 사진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최소 두 개에서 네 개 정도 사이만 만드는 게 가장 적당합니다. 자, 그럼 이제 또 다른 상품을 한번 또 만들어 볼까요? 네, 이렇게 장갑이 있습니다. 장갑 사진 만들어 볼게요. 아, 요거는 그대로 써도 아주 좋아요. 뒤에도 하얗게 돼 있고 아무런 글씨도 들어와 있지 않고 딱 누가 봐도 반장갑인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많은 스토어 셀러들이 모두 똑같이 요걸 메인 사진으로 쓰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또 바꿔야겠죠? 다시 포토샵으로 와서 새로 만들기, 또 가로 세로 천 픽셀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열기. 장갑의 상세 페이지를 불러올게요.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메인 이미지로 쓸만한 사진들을 찾아야 돼요. 요것도 괜찮고요. 모양이 달라요. 아, 요런 사진도 괜찮고요. 아, 뭐 좋은 사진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 지금 이 사진인 것 같아요. 기본으로 제공된 게 이 사진인데 저는 일단 이걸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따로 빼서 쭉 사진을 골라주시고 컨트롤 눌러서 옮겨줍니다. 자, 이렇게 자리를 잡았으면 컨트롤 T 사이즈 조절을 딱 해줘요.
네, 저는 이게 가장 좋은 것 같네요. 이걸 메인 사진으로 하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 제이피지 장갑 일. 자, 그 다음으로 쓸만한 사진을 찾아볼게요. 그 다음으로는 모델 컷. 모델 컷도 한 장 있으면 좋죠? 자, 이렇게 컨트롤 T 해서 사이즈 조절을 또 해줍니다. 자, 이렇게 모델 컷도 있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제이피지 장갑 이. 자, 하나만 더 만들어 볼게요. 기본으로 제공된 메인 이미지가 아닌 것으로 한 세 개 정도를 만들면 좋아요. 어, 저는 지금 이 사진도 마음에 들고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장갑이랑 노트북이랑 색깔이 비슷하죠? 여기는 장갑이 좀 더 뚜렷하게 보입니다. 주변 색깔이, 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는 이 사진으로 선택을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컨트롤 복사, 컨트롤 T, 사이즈 조절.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다른 이름으로 저장, 장갑 삼. 자, 그럼 만들어 본 걸 한번 볼까요? 메인 이미지 한 장이 제공된 볼펜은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개를 만들었고, 자, 이렇게 한 장 제공된 장갑 이미지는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자, 메인 사진은 이런 식으로 가로 세로 천 픽셀 사이즈를 이렇게 두 개에서 세 개 정도씩 만들어 주시면 돼요. 가장 간단한 작업이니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 메인 사진 일 번으로는 최대한 뒷배경이 이렇게 하얀색으로 돼서 아무런 오브제들이 없는 사진을 쓰시는 게 가장 좋아요. 요런 사진은 이제 메인 보조 사진으로 모델 컷이라든지 뭐 주변에 이런 액세서리들과 어울려 있는 것들은 보조 사진으로 좋아요. 메인 일 번 사진으로 쓰기에는 가장 좋은 게 이렇게 딱 판매하는 상품만 나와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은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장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보통은 기본으로 제공되는 이미지가 한 장으로 이렇게 딱 있을 거예요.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이미지에서 이미지 크기를 클릭하셔가지고 요 가로폭 픽셀을 팔백육십으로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사이즈를 좀 키워볼게요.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뭐냐면은 요 세로, 세로의 사이즈를 커팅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한 장으로 올리면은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로딩 시간이 느립니다. 용량이 커지기 때문에 고객들이 상품을 클릭했을 때 로딩 시간이 굉장히 길어져요. 그래서 상품들을 적당한 크기로 다 잘라야 됩니다. 지금 이 정도 사이즈의 경우는 다섯, 한 여섯 컷 정도가 가장 적당해요. 지금 가로가 팔백육십이라고 봤을 때 세로는 한 천이백에서 천오백 사이가 가장 좋아요. 그러면 수정을 해볼게요. 수정하는 방법은 요 사각형 툴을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쭉 적당한 위치 한 요 정도, 가로의 한 두 배에서 세 배 사이가 적당한 거죠. 적당히 요 정도에 놓아주시고 이미지에 자르기를 해줍니다. 그렇게 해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할 거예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의 단축키는 Shift Control S예요. 자, 이렇게 해서 상세 일 저장해 주십니다. 저장을 해주고 이 잘라서 다른 이미지가 없어졌죠? 그러면 이렇게 뒤로 가야겠죠? 자, 요거는 방금 전에 한 작업들을 뒤로 돌릴 수 있는 히스토리예요. 바로 뒤로 와서 방금 전에 잘랐던 다음 이미지를 또 자릅니다. 이렇게 쭉 한 요 정도의 또 이미지 자르기, 컨트롤 쉬프트 S, 그럼 상세 이가 되죠. 이 저장. 그 다음에 바로 전 작업으로 돌아가서 이제 다음 사진을 자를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에서 자르겠습니다. 이미지 자르기. 자, 다른 이름으로 저장. 상세 삼. 자, 다시 돌아가서 쭉, 자, 여기서 자를게요. 이미지 자르기, 상세 사. 자, 이렇게 쭉 반복하는 겁니다. 그 다음은 마지막 전부가 되겠네요. 이렇게 자르기, 상세 오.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아예 통으로 한 장 받은 이 사진이 다섯 장이 됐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게 기본 편집 방법 중에 하나예요. 자, 이렇게 하는 이유가 또 왜 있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사진을 하나로 통으로 그냥 업로드해도 괜찮지만 스마트 스토어에서 만약에 이 사진을 통으로 업로드했다 그러면 첫 번째 단점은 용량이 크기 때문에 사진이 고객들이 상품을 클릭했을 때 이 사진이 보여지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겠죠. 그러다 보면 답답해서 다음 상품으로 그냥 도망가 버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여러 컷으로 나누면 사진 하나하나가 로딩이 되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금방 페이지가 완성이 됩니다. 금방 보여지게 돼 있어요, 모든 사진들이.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이 사진을 하나로 등록을 해버리면 이 쇼핑몰에 알고리즘 로직이 있는데 이 사진을 인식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통으로 하나를 올려버리면 많은 사람들이 동일한 사진을 올려버리면 동일한 카테고리로 묶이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또 뭘 해야 되죠? 최저가 경쟁이 들어갑니다. 최저가 경쟁에 안 섞이기 위해서도 사진을 이렇게 분리해 줄 필요성이 있어요. 이렇게 사진을 분리해 주면은 각각 다른 사진이 돼버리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로직에 잡힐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똑같은 상품을 판매하는 많은 위탁 판매자들과 최저가 경쟁을 하지 않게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정 이렇게 편집하는 게 어렵다 싶으면은 이 이름이라도 바꾸세요. 이 파일명이라도 이름 바꾸기를 해서 예를 들면 장갑 상세 이런 식으로 제목이라도 바꿔서 올리세요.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제목으로 올리면 또 파일명도 인식이 되기 때문에 이 로직과 알고리즘을 최대한도로 기본으로 제공되는 것과는 다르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여러분이 수많은 최저가 경쟁에서부터 비껴나갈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아주 기본 중에 기본 사진 편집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뭐든지 기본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컴퓨터에 익숙한 사람들, 포토샵에 익숙한 사람들은 굉장히 기초적인 작업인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포토샵 처음 하시는 분들, 컴퓨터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작업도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처음 한 번이 어렵지 이렇게 한두 번 계속 편집을 하다가 보면은 나중에는 정말 쉬워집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 이런 사진에 상품만 빼고 뒤에 배경을 제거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비교적 어려운 스킬들까지 배우실 수 있어요. 오늘의 주요 내용을 정리하자면은 첫 번째가 이 메인 사진 가로 세로 천 픽셀 고정입니다. 두 번째는 최대한 뒷 배경이 상품 제외하고 하얀 바탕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글씨가 들어가면 안 되죠. 예를 들어서 뭐 최저가 또는 뭐 케이스 포함 뭐 이런 부연 설명들이 이 메인 이미지에는 들어가서는 안 돼요. 세 번째로 요 상세 페이지의 가로는 팔백육십 픽셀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 상세 페이지의 세로 크기를 약 천이백에서 천오백 픽셀 정도로 커팅을 해주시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뭐 대략적으로 이 가로의 두 배 정도가 되면 돼요. 뭐 길게는 세 배 정도까지 돼도 무난합니다. 자, 오늘 해본 작업은 이렇게 네 가지 작업이에요. 하나 더 있네요. 이 메인 이미지는 두 개에서 네 개 사이가 가장 적당해요. 자, 요렇게 아주 기본 중에 기본만 하셔도 여러분 수많은 초보 셀러들이 하는 방법과 차별화 전략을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수많은 초보 셀러분들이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이미지를 수정 없이 백 퍼센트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셀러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렇게 아주 기본적인 편집만 들어가도 여러분이 최저가 경쟁에서 최대한 최소한도로 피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사진 편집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만의 최적화된 상품명을 만드는 방법 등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는 제가 계속 좋은 컨텐츠를 이어나갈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스토어셀러 여러분들 화이팅!